어허, 전붕이 나의 길을 막아? 황영 전붕이 육선법 보고 주술사 적고 전붕이 했는데, 아, 주술사 남아있지? 늦지 않았다 아직? 아직 늦지 않았어. 돌아갈 기회는 충분히 있다. 북방 가서 쇠조각이나 좀 캐자. 타죠. 쇠조각 타죠. 오, 어느덧 400만 전이 넘었다. 어? 야, 이거 하나 만들까? 조합 좀 봐야 되겠다. 무기. 아, 뻑큐창 정도는 만들고 싶긴 한데 석영이랑 장돌 하나 사볼까? 자, 모든 준비는 끝났다. 자, 갑니다. 근데 이게 뻑큐창 조합을 할 건데 형들, 이게 확률이 얼마나 돼요? 나무 막대, 쇳가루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쇠조각 2개, 방울뱀꼬리 하나, 석영 하나, 장돌 하나. 야, 재료값만 거의 100만 전이네. 100%라고요? 이거 실패 은근히 많이 한다던데? 100% 아님 저 두 번 터짐. 아, 그러면 나 내 아이템 하니까 터지는 거 아니야? 5만 전. 제발. 3, 2, 1. 오! 성공! 바로 뻑큐 날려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단사모 드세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들 단사모 드세요. 단사모 옵션? 과연. 아! 능력치 왜 이래? 뭐야? 진짜 뻑큐 창이네. 뻑큐 빼고는 쓸데가 없네. 아, 근데 창 생긴 거 진짜 기분 나쁘게 생겼다. 얼굴이 더 킹받아. 단사모 시세가 얼마야? 야, 재료비만 거의 100만 전인데? 아, 뭐야, 100만 전이야? 110만 전? 야, 근데 재료값이 진짜 거의 100만 전인데 어쩜 이러냐? 단사모의 이름을 뻑큐창으로 명명. 어? 뻑큐로 해서 그런가? 법규.
됐어. 얼굴도 바꾸자. 뭔가 법규창이랑 어울릴만한 킹 받는 거 뭐 없나? 좋았어. <laughs> 어때? 오빠, 저 열받게 생겼죠?
좁혀버리고 싶게 생겼노.
생긴 거부터 열받아. 당분간 이러고 다녀야 되겠다. 뭔가 맛있게 생겼는데? 그치? 찌를 때가 더... 야, 옆에 찌를 땐 괜찮은데 위에랑 아래 찌를 때 손가락이 휜다? 뭐라고요? 오른쪽을 더 많이 썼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에? 그게 뭔 소리입니까? 아, 이 킹받는 외형 나쁘지 않다. 뭔가 좋은 아이템들도 좋은데 약간 추억의 아이템? 뭔가 특이하고 기억에 강하게 남겨져 있지만 갖고 싶지 않았던 아이템? <laughs> 그런 거 만드니까 재밌다. 낭아봉도 그러면 만들어볼까? 근데 인명충의 알이 뭔가 안 나와. 내가 여태까지 그래서 혼자서 야금야금 파밍한 게 쇠조각을 거의 한 20, 30개는 먹어봤거든? 그거 먹는 동안 인면충의 알이 안 나오던데? 다음 목표를 낭아봉으로 만들어볼까? 낭아봉? 근데 웬일로 성공했냐? 오. 아, 실패. 반반. 50% 맞나 본데? 낭아봉. 이것도 임시로 50%지 정확한 확률은 모르는 거잖아. 오케이, 1트 성공. 다음은 너다. 아까 어떤 사람이 이제 빡빡이 머리에 이 낭아봉을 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형은 왜 머리가 두 개야? 그랬더니 내 한쪽이야. 그래서 어? 형 외랄이네. 그랬거든. 그 형이 잃어버린 한쪽을 찾아줘야 되겠다. 좋아. 너무 아깝다. 시간 너무 아깝네. 뻑큐창 끼니까 발걸음이 좀 한결 가벼워진 것 같아. 오케이. 더 열받게 연 초록색 남자 투구를 끼는 거야. 어때? 괜히 열받지 않아? 이 사냥하는 모습조차도 열받는다. 오, 좋아. 혐수치 상승 중.
좋은데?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좋아, 좋아. 맞돌이가 돼버렸구만. 아니야, 당분간 이러고 다닐래. 흉가 사냥 룩은 당분간 이거다. 사냥할 때 평타 안 섞는 거면은 쓰실 필요 없죠? 뻑큐 같은 흉가의 나라니까 뻑큐나 먹으러 가고 당분간 단사모 기호 사냥해야지. 빨리 인기를 만나고 싶다. 몽글이랑 이 단사모 날려주게. 어때? 어, 뭐야, 쿨이었구나. 괜히 기다렸네. 쿨이야? 아이씨, 쿨이었네. 오케이, 힘 130. 힘 만땅이다. 완성됐냐? 힘 146. 신장투 힘 올라가냐? 아, 어쩔 수 없다. 신장투 껴야 되겠다. 힘 148. 으흐흐흐. 아니야. 이 감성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예식장 갔다 오자. 망토 하나 사와야 되겠어. 이거다. 왔다. 시작하자. 이거다. 혐수치가 차오른다. 이렇게 쓰는 바도는 왜 하나도 아깝지가 않냐? 머리 초록색? 초록색 머리가 있나? 있어. 초록색 머리가 있어. 근데 이건 너무 더럽잖아. 뭔가 인풍죽성 같은 거 껴야 될 것 같아. 핑크색 머리가 더 열받지 않아? 뭔가 존재하면 안 될 얼굴 같아. 본의 아니게 <laughs> 6마리나 서리를 했네. 괜찮아. 얼굴값 하는 거야. 원래 나 그렇게 사냥 안 한다. 알지? 지금 외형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얼굴 따라 인성 따라 간 거지. 지금 얼굴은 그래도 돼.
근데 얼굴이 이렇게 했는데도 약간 전붕이스러워서 마음에 안 들어. 전붕이인 게 티가 너무 많이 나지 않아? 전붕 전붕. 당분간 나의 룩은 이거다. 그러다 저 머리 실제로 따라가요. 일단 형부터 어때? 솔선수범을 보여줘 형. 그러고 보니까 아까 캐릭터는 또 다른 나이입니다. 머리 앞머리 헤어라인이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다, 빠, 빠.